하이요. 오늘은 편집을 안 하고 목소리가 나오고 자연광으로 포카포장을 해볼 거예요. 아, 근데 요즘 자연광 영상이 조금 나오, 자연광 뽀뽀 영상이 좀 나오던데, 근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또 찍어봤, 찍었습니다. 바로 찍어요. 네. 아, 이거 불빛을 켰는데 조금 조금 왜요? 보이시나요? 와, 근데 예전 그 전에 그거 눈이 왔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햇빛은 찡찡 하니까 갑자기 눈이 다 젖은 거 있죠. 그때 너무 찐 당황했어요. 뭐지? 왜 벌써? 아, 그리고 방금 추웠는데, 아, 이게 계속 날씨가 추워졌다가 안 추워졌다고 해요. 뭔 일이지? 이거 그리고 여러분, 이거 공구시계 아니면 비공구, 공구시계 아니면 비공구시계예요. 인덱스를 좀 잘못 붙였네, 가운데. 그리고 이 상황이 좀 웃겨요. 뭐가 왜 이렇게 안 되지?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는 아니고요. 제가 잘못 가져왔어요. 여기. 종이포카 스캔 아니고요. 종이포카입니다. 아, 그리고 편집 있잖아요. 유튜버들은 어떤 유튜버나 만약에 편집에 어떤 거 쓰시는지 댓글 날려주세요. 그리고 저 콜라보를 구합니다. 콜라보를 구하면은 제가 그 영상 홍보도 해드릴게요. 그 채널 홍보. 이 유튜브는 뭐뭐뭐뭐뭐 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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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 거니까 한번 공, 콜라보 구독자를 조금 더 받고 싶, 구독자를 좀 더 늘렸으면 좋고, 좋겠고 원하신 분들은 바로 저한테 저랑 콜라보 하실래요? 라고 적어드리면은 예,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제가 홍보, 콜라보를 해드렸으니까 홍보도 해드릴, 영상 홍보도 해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해드릴 거니까, 당장 하러 갑시다.